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제가 어, 월동 시기 어, 관찰할 수 있는 다육이들을 앞에다 어, 진열해 놨어요. 그래서 오늘 다육이 살펴볼 것은 이 다육이 펀퀸이에요. 펀퀸. 펀퀸도 여러분하고 같이 분갈이한 건데 쌍으로 이렇게 돼 있었던 거죠. 아주 튼실하게 잘 자라고 있어요. 그리고 뒤에 보면 뒤에는 축전이에요. 축전. 아, 여기에서 보니까 축전이 많이 컸네요. 잘 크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어, 소개해 드릴 것은 음, 핑크 에보니. 핑크 에보니도 어, 잘 자라고 있죠. 예, 그래서 제가 앞에 카메라를 옮겨서 여러분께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시는 것은 뭐냐면 축전이에요. 축전. 지금 햇볕이 바깥에서 들어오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는 어, 남동쪽이라 오전에 햇볕이 많이 들어오고요. 요즘에는 한 열 시 반, 열한 시도 안 돼서 열 시 정도 되면, 어, 햇볕이 빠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햇볕이, 어, 안 들어온다는 뜻이죠. 자, 이거는 지금 여러분하고 보시는 게 축전이에요. 축전. 자, 이렇게 위에서 보면 축전이 아주 바글바글하게 났습니다. 제가 이 축전은 맨 처음에, 어, 세 개? 세 개 가지고 시작했어요. 세 개 가지고, 어, 육천 원인가 구매해서 지금 자구를 이렇게 많이 늘렸습니다. 그러니까는 거진 배를 늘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이것을 따로따로 심지 않고 저는 궁생으로 키우고 있, 있기 때문에 이게 좀 사이즈가 작은 것 같아요. 이게 만약에 좀 분리해서 심는다면 사이즈가 좀 더 컸을 텐데, 저는 이렇게 맨 처음에 사서, 어, 세 개 정도 있는 거 들어있는 거 사가지고 계속 이렇게 궁생으로 키우고 있어요. 그리고 이게 지금 탈피가 아직 잘 안 됐어요. 아직 끝에 보면은 이렇게 남아있죠. 근데 이거를 억지로, 어, 핀셋, 핀셋을 이용해서 뜰 필요는 없어요. 이게 저절로 탈피가 이루어지거든요. 근데 만약에 이게 진짜 탈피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너무 오래됐는데도 이렇게 냅두면 햇볕이라든지 물 흡수를 못해서 썩을 수가 있어요. 그럴 때는 핀셋으로 잡아서 벗겨주면 되는데, 그런 작업도 가장 성장기가 활발한 봄하고 가을에 하는 게 좋겠죠. 지금 하기에는 조금 상처가 날 위험도 있고 그래서 제가 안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지금 햇볕이 많이 들어와 가지고 그늘져서 보이네요. 저는 여러분한테 좀 잘 좀 보이고 싶은데 그늘이 지니까 제가 막 카메라를 옮겼다 막 그러고 있습니다. 아, 그늘이 지니까 이것 좀 그렇군요. 자, 그래도 잘 보이시죠? 그리고 이 축전은 어, 햇볕을 그렇게 많이 안 받아도 잘 자라요. 그래서 서쪽 방향으로 어, 축전을 놓아주셔도 축전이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이거는 축전이었고요. 물 주는 것도 하월시아과랑 비슷하게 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약간 쭈글쭈글한 기가 보여요. 탱글탱글하진 않아요. 하지만 어, 겨울에는 제가 물을 별로 많이 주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막 탱글탱글하고 반짝반짝 윤이 난다든지 그런 거는 없습니다. 그리고 축전은 사계절 내내 이런 민트색 파스, 파스텔 톤을 유지하고 있고요. 여기에서 꽃이 피기도 해요. 그러니까 여기 한 송이당 한 송이가 피는데요. 이 축전 한 개당 한 송이 꽃이 핀다고 생각하면 돼요. 근데 성장을 잘했을 때 꽃이 피지, 성장이 어, 별로 그렇게 좋지 않다 그러면 꽃이 안 펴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새끼를 사서 키운 상태이기 때문에 아, 꽃을 봤을 것 같으세요? 못 봤을 것 같으세요? 아, 이렇게 작아요. 근데 바글바글 아기는 많이 낳아놨어요. 저는 아직도 축전의 꽃을 보질 못했어요. 근데 어디에서 봤냐면 인터넷 상에서 아, 축전의 꽃이 이렇게 생겼구나 하는 것을 봤습니다. 제 다육이에서는 축전 꽃을 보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아, 올해는 축전 어, 꽃을 보고 싶은데 글쎄 볼 수 있을런지, 제가 이렇게 보아했을 때는 사이즈가 아직도 작아요. 그래서 이게 사이즈가 더 커진 다음에나 꽃을 보지 않을까. 저기 축전이 이렇게 하트 모양으로 돼 있잖아요. 하트 모양에서 조금 들어간 부분에서 어, 꽃이 펴요. 그리고 꽃이 아주 예쁘답니다.
그러니까 닙토스 꽃하고도 비슷해요. 닙토스 꽃 이렇게 키우시는 분이나, 어, 어떤 인터넷 상이나 그런 사진을 보셨거나 영상을 보셨다면 닙토스 꽃도 닙소, 닙토스 하나당 꽃이 피잖아요. 그러니까 이것도 축전도, 아, 축전 하나당 꽃이 핀다고 생각하면 돼요. 자, 다음은 여러분한테 소개해 드릴 것은 자, 펑퀸입니다. 펑퀸을 제가 쌍으로 심었었잖아요. 근데 이렇게 튼실하게 잘 자라고 있고요. 펑퀸도 물은 들지 않아요. 제가 이거 물든 것으로 소개시켜 드리지 않았을 거예요. 사계절 내내 이렇게 민트색 아니면은, 어, 파스텔 톤 녹색이 아니에요. 그리고 봄이 되면은 이게 민트색이 더 짙어져요. 그리고 여기 지금 겉장에는 이렇게 말라가고 있잖아요. 하지만 속 입장에서는 이렇게 아주 빼곡하게 빽빽합니다. 아주 빼곡하게, 어, 잎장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다육이는 겉 잎장이, 어, 자라면서 말라가지고 떨어져야 속 잎장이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겉 잎장이 말랐다 그래서 어머 내가 산 다육이가 곧 죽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 안 하셔도 돼요. 겉 잎장이 시들시들해서, 어, 죽어야만 속 잎장이 아주 튼실한, 그리고, 어, 뭐라 그럴까, 두께가 튼튼하다 그럴까요? 예, 두께감이 느껴집니다. 이거를 계속, 어, 반복을 하면은, 반복하면서 자라면은, 어, 이거를 적심할 때든 잎꽂이 할 때든 아주 잘 된다고 해요. 근데, 어, 이것을 잘 안 하고 그냥 얇은 잎 상태에서 크게 성장을 하면은, 만약에 이걸 적심을 하거나 잎꽂이를 할 때, 어, 그냥 크기만 한 거지 영양 그런 게 돼 있지가 않아서 잎꽂이나 적심 그런 게 잘 안 되고 죽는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작다고 해서 너무 그렇게 걱정하시지 마시고 튼튼하게 키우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다육이는 어느 정도 크면은, 어, 죽는 다육이들이 많아요. 아니, 그러니까 겉장이 죽는 다육이들이 많아요. 그러면서 목대가 자라죠, 목대. 그래서 겉 잎장이 죽어도 목대만 튼실해진다면 이쁘게 잘 키울 수 있으니까 겉 잎장에 너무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어, 지금 아직도 잘 자라고 있는 펀퀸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다음에 소개해드릴 것은요, 아주 잘 자라고 있죠. 이것도 여러분하고 같이 분갈이한 다육이입니다. 자, 이거는, 어, 핑크 에보니인데요. 이게 물도 다 빠졌습니다. 핑크 에보니가 여기 겉 잎장에 물이 들어 있었잖아요. 이렇게. 근데 이렇게 연하게 물은 들어있지만 위에 잎장서부터는 빠지고 있어요, 물이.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 여기도 이렇게 속 안에 아직도 물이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속 잎장을 보시면 아주 핑크색이 선명하죠. 와인색, 와인색이라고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튼실하게 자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꼭지점을, 꼭지점은 제가, 어, 다칠까봐, 그리고 이 꼭지점은 어디에 이렇게 부딪히면 부러지거든요. 그러면 조금, 어, 보기가 싫어요. 그래서 꼭지점이 이렇게 가시처럼 뭐 찔려서 아프지는 않는 가시지만 꼭지점이 뾰족한 것은 저는 따로 따로 좀 띄어가지고 키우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 이쪽 부분에 보시면 저기 끝에 베란다 저기 제가 손가락으로 여기 손가락으로 표시한 그쪽에다가 놓고 따로 키우고 있습니다. 이게 만약에 화분받이나 아니면은, 어, 화분들이 모여있는 곳에 같이 심다가 화분끼리 부딪혀서 이런 꼭지점이 망가질 수가 있어요. 그러면 온전히, 어, 핑크 에보니가 좀 작품성 내지는 이쁨이 좀 사라지겠죠. 그러니까 꼭지점도 온전히, 왜 그러냐면 이거는 꼭지점에서 붉은 끼가 나오고 그 꼭지점 중심으로 해서, 어, 와인색이 타고 들어가거든요. 여기도 보세요. 속안에 속 잎장 보면 꼭지점 보이면서 와인색으로 타고 들어가는 게 보이죠. 근데 이게 테두리 전체가 물들지는 않아요. 꼭지점으로 해서 끝 부분만 이렇게 선명하게, 어, 핑크색으로 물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지점이 상하면은 그런 물듦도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이거는 꼭지점을 좀 보호를 해줘야 하는, 어, 다육이이기도 해요. 그래서 오늘 제가 여러분한테 소개해드린 것은 아, 이거는 핑크 에보니였고요. 이거는 펀퀸, 요거는 여러분한테 소개해드렸던 축전입니다. 이렇게 해서 세 종류 다육이들이 아주 튼실하게 잘 자라고 있고요. 어, 저는 겨울 되면 물을, 어, 공중에서 스프레이로 뿌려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 이슬을, 어, 먹고 다육이들이 자라고 있습니다. 뿌리에는 절대 물을 주지 않고 있어요. 겨울 동안에는. 그래서 그냥 잎에서만 이슬의, 어, 이슬을 받아 먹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렇게 막 오동통하거나 탱글탱글하지는 않고 약간 요것도 지금 말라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약간 쭈글쭈글한 기가 있잖아요. 하지만 속 입장은 튼튼하기 때문에 제가 물을, 어, 뿌리 속으로 주지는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면 관수도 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냥 봄이 되면 한 이월 말 정도, 예, 그 정도서부터 물을 주기 시작합니다. 이월 말이나 삼월 초. 그래서, 어, 겨울 동안에는 그냥 쭈글쭈글한 기가 완전히 사라지는 다육이는 저는 별로 없어요. 그냥 그런 상태를 유지하면서 잘 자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핑크 에보니, 펀퀸, 축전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 여러분한테도 또 이렇게 잘 성장하는 다육이들 소개해드리고요. 또 잘 성장 못하더라도 그거는, 어, 할 수 없죠. 잘 성장 못해도 봄에 잘 성장할 것을 기대하면서, 어, 못한, 잘 성장 못하는 것들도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이만 영상 올리겠습니다. 구독, 댓글, 좋아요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